의사가 추천하는 최고의 아침 음식 다섯 가지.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해서 의사들도 이 음식들로 아침 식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다섯 가지의 음식들 빠르게 알아볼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이 건강하고 사랑이 가득해집니다. 첫 번째는 계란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비타민, 무기질 등이 골고루 들어있어서 아침 식사의 제격입니다. 특히 계란 노른자에 레시틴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 두 번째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에너지를 천천히 공급합니다. 감자의 알칼리성 성분은 위염이나 소화불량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에는 복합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가 잘 되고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 아침 식사로 적합합니다. 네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이소플라본 성분이 심혈관 건강과 골밀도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섭취해도 부담이 적으며 저지방, 저칼로리로 다이어트를 고려하는 사람들에게도 아침 대용으로 적합합니다. 다섯 번째는 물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미지근한 물은 체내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밤사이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혈액을 묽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